인도는 우주 정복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이 아시아 국가는 이제 혼자서 달에 탐사선을 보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찬드라얀 쓰리는 NASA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것을 마침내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발견은 아마도 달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인도는 이제 달 착륙으로 우주여행의 역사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찬드라얀 삼 호 미션으로 이 다문화적인 아시아 국가는 다른 모든 우주 강대국을 제치고 달에 착륙했습니다. 나사는 달의 위험한 남극 지역에 탐사선을 착륙시킨 적이 없었습니다. 지구의 과학계는 인도가 달의 최남단에 착륙선과 로버를 안전하고 우아하게 내려놓는 모습을 보면서 흥분과 놀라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두 개의 우주 탐사선이 달 표면에 부드럽게 안전하게 착륙했습니다. 이 착륙 작업은 뛰어난 기술적 성과로 간주됩니다. 이로써 인도는 지구상에서 달의 우주선을 착륙시킨 네 번째 국가가 되었으며 남극 지역을 탐사한 첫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불과 삼 일 전인 찬드라얀 쓰리와 마찬가지로 남극에 착륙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루나 이십오는 인도 우주국의 미션과 마찬가지로 훌륭한 프로젝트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탐사선과 통신이 끊겼고 착륙작전을 시작하기 전에 달에 추락했습니다. 모스크바의 담당자들은 약 일억 오천만 달러가 투입된 탐사선이 달에 추락하는 것을 무기력하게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충격이 컸습니다. 러시아는 국제우주 분야에서 중요한 복귀를 이루었습니다. 불과 삼 일 후 실망한 러시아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은 찬드라얀 삼 호가 달에 안전하게 떠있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죠. 달의 남극은 험준한 지형과 깎아지른 듯한 바위와 평야가 적은 험난한 곳입니다. 이 때문에 무선 통신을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신호는 일 점 오 초가 걸렸는데 이는 찬드라얀 삼 호를 수동으로 조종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인도 우주연구기관 아이에스알오는 탐사선에 매우 혁신적인 자동 착륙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카메라와 내장된 지능형 내비게이션으로 탐사선은 접근 시 지형을 스캔하고 지상의 상황을 자신있게 해석하고 필요한 모든 비행 경로를 수정하여 우아하게 지상으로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정밀한 작업이었으며 결국 인도가 오랫동안 원했던 국제적인 인정과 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프라간과 비크람이 임무를 수행했다. 며칠 후 인도는 전 세계에 더 많은 사진과 동영상을 발표했습니다.
프라간이라는 소형 로버는 비크람의 랜더의 램프에서 결연하게 내려와 달의 먼지를 몇 바퀴 돌고 배터리를 충전한 후 출발했습니다. 비크람은 랜더로 고정식 연구 및 측정 장치입니다. 그들은 달 궤도에 있는 탐사선에 의해 조정됩니다. 비크람과 프라간은 먼저 궤도선에 무선으로 연락을 취한 후 데이터를 지구로 보냅니다. 그들의 임무는 남극을 탐사하는 것이죠. 온도 측정은 달의 남극 주변이 실제로 얼마나 추운지 처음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추가 기상 측정은 남극의 상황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앞으로 남극은 달에서 가장 큰 물의 퇴적물이 있는 곳으로 여겨져 왔으며 이는 인도 미션의 결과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얼음 퇴적물은 식수 외에도 달의 차량과 로켓의 연료 기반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지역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지상에 존재하는 사람은 달 식민지와 경쟁에서 중요한 이점을 갖게 될 것입니다. 프라간은 소규모 탐사 여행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작은 배는 지구에서 원격으로 조종하여 험준한 지형을 통과할 수 있죠. 이제 비크람과 프라간이 달에서 발견한 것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프라간과 비크람의 첫 발견들. 랜더와 로버는 달의 암석을 조사하고 수빙을 감지하고 현장에서 원소와 가스를 식별할 수 있는 레이저를 포함한 수십 개의 과학 장비를 장착하여 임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버에는 달 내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지진을 기록할 수 있는 지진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비크람 랜더는 기상관측 장비죠. 초미세 센서가 모든 기상 조건을 기록하여 달의 남극에서 처음으로 정확한 기상 데이터를 제공했습니다. 달의 남극은 실제로 매우 춥기 때문에 이것은 도전입니다. 지구의 남극처럼 얼음으로 덮여있지는 않지만 기술 장비가 견뎌야 할 도전은 엄청납니다. 로버 프라간과 랜더의 비크람은 첫 번째 주행에 불과 십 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후 지구의 위성에서는 십사 일 동안 지속되는 얼음처럼 차가운 달의 밤이 시작되었죠. 반면 달의 낮에는 이십사 시간 내내 임무에 필요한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도 십사 일 동안 지속됩니다. 프라간은 태양전지를 충전하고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차량은 로커보그라고 불리는 독특한 바퀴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지금까지의 어떤 차량보다 안전하게 달의 토양을 항해할 수 있습니다. 기존 시스템과 달리 이 메커니즘은 모든 바퀴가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로버가 고저차를 보상하고 분화구를 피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표면 아래에서 수집된 첫 번째 데이터는 지상과 그 아래 지역 사이의 급격한 온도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달의 온도가 극단적으로 변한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대기의 균형이 맞지 않아 태양이 직접 비추는 낮에는 섭씨 백이십 도까지 올라가는 반면 같은 장소의 온도계는 밤에는 섭씨 영하 백삼십 도까지 떨어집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낮과 밤의 온도가 섭씨 이백오십 도나 차이가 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달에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열 복사열의 지속시간입니다. 기억하시나요? 아까 말했듯이 달의 밤과 달의 낮이 각각 십사 일 동안 지속됩니다. 따라서 십사 일 동안 지역마다 섭씨 백이십 도가 노출되고 십사 일 동안 지구의 추위 기록을 능가하는 어둠과 영하의 기온이 지속된다는 말입니다. 지구 표면에서 기록된 가장 추운 온도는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소련의 보스토크 기지에서 기록된 영하 팔십구 점 이 도였습니다. 달의 밤과 비교하면 거의 쾌적한 따뜻함이며 우리는 극지방에서만 그러한 조건에 직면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달에 정착하고 싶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찬드라얀 삼이 증명했다. 나사가 틀렸다. 자, 이제 나사를 구식처럼 보이게 하는 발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사의 루나 리코네상스 궤도에 의해 기록된 측정은 과학계의 표준으로 여겨졌지만 비크람의 측정은 그것이 틀렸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대규모 수빙의 퇴적에 대한 가정과 측정도 적어도 남극에 관해서는 잘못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달 식민지 계획에서 특히 계획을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 획기적인 새로운 발견입니다. 현재의 달 탐사 임무를 통해 달의 온도가 극도로 변동이 심하지만 일반적으로 달의 표면에서 수빙을 안정화하기에는 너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공 상태의 우주에서 물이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고체에서 기체 상태로 바로 이동하려면 섭씨 영하 백육십 도 이하의 온도에 도달해야 합니다. 찬드라얀 삼 호가 측정한 데이터는 연구된 가장 깊은 층에서도 섭씨 영하 십 도보다 더 따뜻한 온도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달의 남극 표면에는 안정적인 물얼음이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수면 아래에는 물얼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과 위쪽의 온도차가 크다는 것은 달의 먼지가 우수한 단열재 역할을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달의 레골리스는 표면 아래의 물얼음을 바닥에 끓는 온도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달의 우주 식민지를 건설한다면 토양이 열, 추위 및 방사선으로부터 서식지를 보호하는 천연 단열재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나사와 스페이스X가 미래의 달 거주지를 지하 또는 반지하 거주지로 계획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찬드라얀 삼의 발견은 달 표면에서 황을 감지하고 측정한 것입니다. 프라간은 레이저 탐지기를 달의 레골리스에 대고 알루미늄, 칼슘, 철, 크롬, 티타늄, 망간, 그리고 산소와 같은 원소를 감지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연구자들은 이를 예상했지만 로버가 발견한 또 다른 흔하지 않은 원소, 즉 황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처음으로 달에 유황이 존재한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유황이 광물에 결합하여 존재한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러나 프라간은 유황이 달 표면에 자유롭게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했고, 이는 주목할 만한 진전이죠. 달의 유황은 달의 형성에 관한 몇 가지 과학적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항상 달의 표면이 원래 표면이 결정화될 때까지 두꺼운 층에 뜨거운 용암으로 덮여 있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프라간의 발견은 그 이론에 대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유황은 또한 달에서 작물을 재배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왜냐하면 이 원소는 식물의 훌륭한 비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최신 발견으로 찬드라얀 삼은 과학의 세계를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비크람의 지진계는 사 초 정도밖에 지속되지 않은 달의 작은 진동을 기록했습니다. 그 충격은 작은 운석에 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기록에 있어서 정말 특이한 것은 지진의 여운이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전에도 매우 유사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아폴로 미션의 로켓 부품에 의한 충격 후 달이 매우 길고 이상하게 울려 퍼져 달이 속이 비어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임무의 최종 성과 중 하나는 달의 전리층 밀도와 온도를 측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비크람은 달을 감싸고 있는 약 백 킬로미터 두께의 전기적으로 대전된 플라즈마층에서 이온과 전자가 비교적 드물게 섞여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플라즈마의 초기 측정에 따르면 입방미터당 오백만에서 삼천만 개의 전자가 있으며 이는 지구의 입방센티미터당 백만 개의 전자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전리층의 밀도가 낮을수록 무선 신호가 더 쉽게 통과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달에서 지구로의 무선 신호와 미래의 달 정착민 간의 통신은 지구보다 더 빠르게 전송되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측정 후 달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인도의 우주비행은 프라간과 비크람을 달의 잠에 빠뜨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두 기계는 영하 백 도 이상의 온도를 견뎌야 했습니다. 달의 낮이 오면 두 기계는 자동으로 재부팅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실현되지 않았으며 이 영상이 공개되는 시점에서 안타깝게도 인도의 탐사선은 단 한 번의 과학적인 실행 후 얼어 죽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이 있을 것입니다.